복부찜질의 효과를 극대화하고 싶은 분들에게 딱 맞는 프롬비 닥터슬로우 어깨 허리 목 등 배 무릎 복부 발 온열 전기찜질기 대형 FD225를 소개합니다. 이 제품은 과열 방지와 전자파 차단 기능이 탑재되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온도 조절이 가능해 개인 맞춤형 찜질이 가능합니다.
Artlist.io.
사용자들은 소음이 적거나 조용해서 편안한 사용감을 높였으며 냉장 기능도 뛰어나 냉찜질도 가능하다는 점이 큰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. 깔끔한 디자인과 적당한 사이즈로 집안 어디서든 손쉽게 사용할 수 있어 매우 만족스럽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특히 다양한 부위에 사용할 수 있어 복부뿐만 아니라 목, 허리, 무릎 등 여러 부위의 통증 완화에 탁월하며 성능이 좋아 만족도가 높습니다. 안전성과 효율성을 동시에 갖춘 이 제품으로 건강한 일상을 누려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